안녕. 오늘은 동생이 주는 선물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카메라고요. 자, 이거랑 이거 이렇게 두 개 줬거든요. 일단은 요거 다 보이니까 요거 먼저 봐볼게요. 근데 제가 책상 가기 너무 귀찮아서 침대깡입니다. 침대에서 저도 빨리 유튜버 성공하고 싶어요. 성공하는 이유가 그냥 기분 좋잖아요. 오, 탐로락 잠깐 하다가 많은 탐로덕용 그리고 리본이. 자, 다음은 이건 포켓몬 동전인 것 같은데? 뭐야? 뭔가 이거 감사감. 이건 좀 제대로 좋네. 자, 다음은 이거는 좀 기대됩니다. 이거는 좀 굉장히 맛있게 생겼고요. 가을 선물인데 구겨졌어요. 뭐야? 어쨌든 오. 열 분은 안 주네. 일곱 좀 남았나? 이렇게 알코올솜 3개. 이게 가장 마음에 듭니다. 정리해야겠다. 그럼 이제, 이건 나왔다. 이게 대체 뭐지? 이거 지우개. 그럼 빠이요.